수월스님 전기 두 번째 이야기. 어느 독립군에게 들려준 가르침. 독립운동하다 큰 부상을 입은 청년. 죽음을 기다리며 관세음보살을 부르던 그 순간 목탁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수월스님이 보내신 스님이 그를 업고 화엄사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수월스님을 만났어요. 지팡이 짚고 서 계신 그 모습, 눈빛 하나로 세상을 꿰뚫는 듯했다지요. 며칠 만에 병은 말끔히 나았고 스님은 말없이 밥을 지으며 이 한마디를 남기셨다 합니다. 공부란 오직 한 생각을 챙기는 것. 그 한 생각 외엔 다 쓸어버려야 혀. 그 후 혜양 스님은 화엄사를 떠난 후 동지의 비참한 죽음을 보고 몽골에 있는 모르웨나 사원에서 스님이 되었고 해방되던 해 고국의 품으로 돌아왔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시작입니다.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장합니다.